안녕하세요, 오키오빠입니다. 저희가 이제 사 학년이 됐어요. 이제 제가 올해 사 학년이 됐습니다. 자, 근데 제일 중요한 게 뭐다? 사 학년이 돼서 반장선거! 와. 제가 지금 반장선거에 출마를 하려고 하는데 웃긴 거는 저랑 어떤 애랑 둘이밖에 없어요. 반장선거하는 애가. 그래서 제가 진짜 이제 사 년 동안 한 번도 못했어요. 그래서 진짜 올해는 꼭 할 거다. 진짜. 진짜로 이거를 칼을 갈았어요. 오늘은 이제. 그래서 오늘 바로 해보려고 합니다. 지금 벌써 이렇게 다 해놨어요. 근데 기호 몇 번인지 몰라서 번까지만 썼거든요. 그리고 봐봐요. 거의 다 해놨어요. 이렇게. 그러니까 여러분이 한번 보시고 댓글에, 예, 더 자세한 건 댓글에 좀만 놔둬주세요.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응, 왜 안 세워져? 에이, 그럼 내가 안 보이는데 뭐. 한번 보세요. 안녕하세요. 반장선거 후보 권동인입니다. 제가 만약 반장이 되면, 아, 잠, 잠시만요. 첫 번째로 사이 좋은 반을 만들겠습니다. 서로 고마워, 미안해, 괜찮아를 사용함으로써 사이 좋은 반을 만들겠습니다. 하고 이거를 딱 넘기는 거예요. 이렇게 넘겨서 두 번째로 깨끗한 반을 만들겠습니다. 지금은 코로나로 인하여 위생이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반장이 되면 항상 쾌적하고 깨끗한 반을 만들기 위해 솔선수범하겠습니다. 세 번째. 세 번째로 고민 없는 반을 만들겠습니다. 만약 친구들이 고민이 있으면 귀, 제가 귀를 기울여 들어주고 반장으로서 고민을 풀어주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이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제가 반장이 되면 연필깎이를 사놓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여기 공약을 잘 지키는 똑 부러진 반장이 되겠습니다. 저를 꼭 뽑아주십시오. 요 부분은요. 이 똑은 신기하게 봐봐요. 이렇게 조금 이제 좀, 좀 이렇게 써놨어요. 똑을. 왜냐면 이때 오이를 똑 하면서 부러뜨릴 거기 때문이에요. 어?
얘 오이를 똑 하고 부러뜨릴 거기 때문에 제가 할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그러니까 봐봐요. 지금 여기에 공약을 잘 지키는 똑 부러진 반장이 되겠습니다. 저로 여기는 외워야 돼요. 이거를 사놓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이거를 칠판에 놔두고 공약을 잘 지키는 똑 부러진 반장이 되겠습니다. 저를 꼭 뽑아주십시오. 이렇게 하는 거죠. 그럼 애들이 와, 야, 쟤 완전 뭐 칼을 갈았네 이렇게 생각을 했을 거 아니에요. 그래서 할 거입니다. 이번엔 꼭 반장이 되려고 진짜로 했습니다. <laughs> 결심을. 만약 제가 반장이 된다면은 여러분께 댓글로 남겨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잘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그 다음 좋아요도 많이 많이!